우리가 몰랐던 상식 한 스푼 실업. 안녕하세요, 실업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최초로 일간지를 만든 사람이 누군지 알고 계시나요? 현재 덕수궁과 시청역 사이에 있는 중구 정동에 위치한 배재학당 역사박물관. 배재학당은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 이승만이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스물한 살에 입학해 천팔백구십칠 년 칠월 스물세 살에 졸업한 학교였습니다. 이곳은 아펜젤러 선교사가 천팔백팔십오 년에 설립한 조선 최초의 서양식 교육기관이었는데요. 당시 한국인, 미국인, 중국인, 일본인 등이 두루 섞여 있는 백 명이 넘는 학생들이 다니고 미국에서 파견된 일류 대학 출신의 선교사들이 교사진으로 구성된 곳이었습니다. 배재학당에는 서재필의 지도로 조직한 학생 토론 모임인 협성회가 있었어요. 이곳에서 이승만은 개화 및 구국운동에 전념했고 언론인으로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죠. 천팔백구십칠 년 칠월 배재학당을 졸업한 스물세 살 이승만은 협성회 회장이 되면서 천팔백구십팔 년 일월 일일에 협성회 회보라는 주간신문을 창간합니다. 이승만은 이 회보의 주필, 즉 책임 편집자가 되어 논설을 쓰고 언론인으로서 본격적인 날개를 달게 됐어요. 지금 익숙하지만 그 당시에는 날마다 발행하는 일간신문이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승만은 협성회 회보를 창간하고 약 삼 개월 후인 사월 구일 우리나라 최초의 일간지 매일신문을 만들었어요. 이승만이 우리나라 최초 일간지인 매일신문을 스물네 살의 나이에 창간한 것도 놀라운데, 게다가 사 개월 후인 팔월 십일 대한제국의 새 출발을 경축하는 의미로 창간한 두 번째 일간지 제국신문까지 창간하여 주필로 활약합니다. 심지어 기자라는 명칭도 최초로 사용했다고 해요. 저는 이 사실들을 다 몰랐답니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젊었을 때부터 정말 대단했던 청년 이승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이승만이 계속해서 신문을 발행했을까요? 그 이유는 주변 강대국들이 우리나라의 여러 이권을 다 빼앗아가서 나라가 점점 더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이런 국제정세들을 제대로 모르고 있는 국민들에게 열심히 알리고 깨우치게 해서 함께 싸우려고 한 거예요. 이승만은 수많은 특종도 남겼다고 해요. 대표적인 첫 특종 기사는 천팔백구십팔 년 팔월 삼십일에 제국신문에 기고한 대한사람 봉변한 사실이라는 기사였는데요. 당시 서울 한복판에서 한 외국인이 조선 사람을 칼로 공격했다고 해요. 다친 조선 사람이 피를 막 흘리니까 그 주변에 소란이 일었고 곧 조선 순경이 왔는데 그 어떤 조치도 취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그 가해자가 일본인이었거든요.
심지어 일본 경찰이 와서 감히 대일본 제국 신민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다는 이유로 칼에 맞아 피 흘리는 조선 사람을 잡아갔습니다. 이때 열받은 청년 이승만은 총 네 면으로 구성된 제국신문에 두 면 반이나 할애해서 나라가 이토록 힘이 없으니 백성이 무시당하고 고난을 받는 것이다 라며 힘없는 나라 백성들의 처지를 대변하는 기사를 상세하게 썼어요. 참, 지금의 대한민국 상황과 많이 비슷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 자신의 조국인 조선이 망해가던 구한말, 최선을 다해 조선 사람들을 일깨우기 위해 최초의 일간지를 만든 스물네 살 청년 이승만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어쩌면 우리가 바쁜 일상에 치여 너무 나와 내 가족, 내 친구들만 생각하고 있진 않았나 잠시 반성해봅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자유는 과거에는 절대로 당연하게 누리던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우리가 잠시 잊고 살았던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조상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청년 이승만과 같이 하루하루 살아가야 할 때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니까요. 우리가 몰랐던 상식 한 스푼 시럽. 오늘도 시럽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 안녕.